그 요령. 양이 딴 건 없는데 이제 좀 내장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냄새가 나거든요. 그래서 그 냄새를 빼는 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게 소양이고요. 1kg입니다. 일단 한번 헹궈주세요. 냄새가 나기 때문에 내장 특유의 냄새가 있어요. 이걸 다 손질을 다 해서 파는 것도 있고, 아니면 좀 이렇게 생으로 파는 데는 손질이 안 돼 있는데, 손질이 안 되는 경우에는 냄새를 좀 빼줘야 됩니다. 이렇게 한번 물로 헹궈내고 양쪽 면을 다 해줘야 돼요. 일단은 냄새가 더 많이 나는 쪽은 안쪽이에요. 요 벌기 모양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융털 같은 게 나 있는 이쪽에다가 굵은 소금을 뿌려줍니다. 넉넉하게 뿌려주세요. 소금을 뿌려가지고 문질러줘요. 골고루 문질러줍니다. 그리고 뒤집어서 반대면도 소금을 뿌려주고요. 굵은 소금이다. 굵은 소금이면 돼요. 아무거나 상관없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잘 문질러줍니다. 그리고 씻어내는 거죠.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잘 문질러주고, 이런 융털 있는 부분에 다 밀가루 다 뿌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뒤집어서 또 밀가루를 뿌려주고 또 주물러요. 한 5분 정도 그대로 둡니다. 그 다음에 씻어내면 돼요. 자, 이제 시간이 5분 정도 지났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내줘요. 보통 한 번으로는 이게 양 상태에 따라서 다르지만은 한 번으로는 부족할 수가 있어요. 그때는 두 번, 세 번 정도 계속 요 과정을 반복을 해가지고 냄새가 어느 정도 희미해지면은 그때 다 된 거예요. 삶으면서 또 냄새가 상당히 많이, 많이 빠지기 때문에 냄새를 완전히 지금 이 상태에서 빼는 건 불가능하고 어느 정도 냄새가 희미해지면은 다 됐다고 보면 돼요. 이렇게 뽀얀 밀가루가 이제 안 묻어나올 때까지, 안 배어나올 때까지 계속 헹궈줍니다. 그래서 보통 한 번만 해도 괜찮은데 상태가 안 좋을 때는 두 번, 세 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은 압력솥에서 조리를 하면 돼요. 이거를 그냥 물에 삶으려고 그러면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니까 압력솥이 있으면은 압력솥에다가 양이 이렇게 약간 잠길 정도로 물을 많이, 많이 넣을 필요는 없어요. 양이 충분히 잠길 정도로만 물을 붓고 뚜껑을 닫아가지고 압력솥에서 조리를 하는데 시간은 압력솥이 추가 돌아가고 난 다음부터 약 한 20분 정도 삶아주면은 아주 부드러운 그런 양이 됩니다. 자, 20분 동안 삶은 양입니다. 부드럽게 다 삶아졌죠? 국물은 다 버려야 돼요. 요거는 못 씁니다. 요 국물은. 자, 이제 양을 썰어줄 거예요. 적당히 먹기 좋은 한 입 크기로 썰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거 조금 더 짧게 해도 되고 아니면 약간 긴 것도 괜찮으니까 이런 식으로. 네. 곰탕은 그냥 정육점에서 사온 거 아까 말씀드렸듯이 쓰면 돼요. 원래 되게 이제 젤라틴 상태로 되어 있었는데 냉장고에 들었을 때는 좀 밖에서 식혀가지고 아니지, 밖에서 내놨더니만 이렇게 풀어졌어요. 양을 다 넣어줍시다. 이렇게 해서 그냥 끓이기만 하면 돼요. 그 다음에는 그릇에 담아가지고 파를 넣고 소금으로 소금하고 후추로 간해가지고 그냥 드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어차피 예, 다 만들어진 곰탕이라 가지고 여기서 더 또 오래 끓일 건 없고요. 발발 끓고 넣는 양이 다 데워지면은 그냥 그걸로 끝이에요. 더 이상 오래 끓일 필요는 없습니다.
곰탕에 고기도 같이 넣어도 되는데 그것 별로 힘든 건 아니에요. 그냥 고기 같이 삶아가지고 푹 삶아가지고 썰어 넣으면 되는데, 그냥 이번에는 양곰탕이니까 그냥 고기를 넣지 않고 양만 넣고 해봤어요. 이렇게 해도 되게 맛있어요. 고기를 쓰면은 뭐 사태든 아니면은 양지든 쓰면 되는데 사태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삶은 국물도 같이 곁들여주면 좋아요. 자, 여기다가 뭐 다른 거 필요 없고 파만 좀 듬뿍 넣어주시고요. 그냥 가루 후추면 돼요. 가루 후추가 오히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소금은 먹어가면서 이렇게 간 보고 하면 돼요. 그래 소금 후추 넣고 파로 고명 올리면은 완성입니다. 이렇게 해서 양곰탕, 집에서 만들어 먹는 간편한 양곰탕이 완성이에요. 맛있겠죠?